할렐루야. 네, 행복한 금요일 저녁입니다. 저쪽 운동장 그 포도 축제장의 유혹을 물리치시고 이 저녁 나오신 모든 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부어주실 사랑과 은혜를 사모하며 이 시간 나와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시간 되게 하시며 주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넘치게 하시옵소서. 세상 삶의 근심 걱정 염려가 이 시간 평안으로 응답받게 하시며 준비된 찬양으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성령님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님 보호하시고 지켜주고 계심을 믿습니다. 나의 평생 가는 길이 아무리 어려워도 여호와의 은총으로 나를 지켜주시네. 나의 평생 은총으로 나를 지켜주시네. 불꽃 같은 눈동자로 나를 지켜주시네. 저녁에는 울음이 나를 기습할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나를 찾아오리라. 임마누엘 하나님께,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네. 사랑의 눈동자로 나를 보호하시네. 환난의 고통이나 환난의 고통이나 길지라도 풍랑 속에 잔잔한 파도와 같이 여호와의 사랑으로, 화의 사랑으로 나를 인도하시네. 나의 길도 영원히 만사형통하리. 환난의 고통이나 환난의 고통이나 나를 삼킬지라도 풍랑 속에 잔잔한 파도와 같이 여호와의 사랑으로 나를 인도하시네. 나의 영원히 만사형통하리. 주님 당신은, 주님 당신은 사랑의 빛 어둠 가운데 비추소서. 세상의 빛 예수 우리를 비추사 당신의 진리로 우리를 자유케 비추소서. 우리 위에, 우리 위에 비추소서. 주님의 영광 온 땅 위에 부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넘치소서. 은혜와 긍휼 방중에 전하소서. 빛 대신 주의 말, 주님 당신은 사랑의 빛, 주님 당신은 사랑의 빛 어둠 가운데 비추소서. 세상의 빛 예수 우리를 비추사 당신의 진리로 우리를 자유케 비추소서. 우리 위에 비추소서. 주소서. 주님의 영광 영광 온 땅 위에 부으소서. 내게 성령의 불 넘치소서. 은혜와 긍휼을 열방 중에 전하소서. 빛 되신 주의 말 비추소서. 비추소서. 주님의 영광 온 땅 위에 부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넘치소서. 은혜와 긍휼을 열방 중에 전하소서. 빛 되신 주의 말 우리 보좌 앞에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리는 받았네. 십자가에 쏟으신 그 사랑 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 족속 백성 방언에서 구원받 경배드리네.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 우리 보좌 앞에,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린 구원받았네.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족속 백성과 방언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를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구원하심이 두 손 들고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성령의 단비를 내려 주시옵소서. 힘차게 박수 치시면서 찬양 부르시. 빈들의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메마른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수 있사오랴. 오늘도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 참되신 사랑의 언약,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믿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 가물어 메마른 땅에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가물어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 성령의 단비를 새 생명 주옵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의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있어 주가 하나님 됨 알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과 도움이 너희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 알지어다. 하나님 됨 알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 사랑합니다. 두 손 들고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내 온 맘
선포합니다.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아멘. 지금 이 시간 더욱 간절하게 기도드리시길 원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피난처 되시오니 이 시간 근심 걱정 염려를 가지고 나온 심령들에게 쉼과 도움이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약속하신 주님의 성령을 내려주시고 주님 만나 주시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시옵소서. 오늘의 성령 충만한 예배를 위하여 주여 한번 부르신 후에 통성으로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거룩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쉼과 도움 되시는 분임을 믿사오니 나약하고 연약한 저희들의 삶 모든 걱정 근심 염려를 가지고 나와 주께와 엎드려 기도드릴 때 평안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시간의 삶을 회개하며 부르짖어 기도하오니 작은 신음의 기도에도 더욱 축복으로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님, 지금 이 시간 성령이여 임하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엎드린 심령들을 살펴주시옵소서. 계속해서 더욱더 간절하게 기도드리시겠습니다.